오늘은 대한민국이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한 차세대 원격조종 기관총 시스템을 낱낱이 파헤쳐보겠습니다. 이 무기는 외형부터 기존의 개념을 뒤집는 전장의 로봇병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복합 센서와 인공지능 보조 시스템을 결합한 정밀 원격무장 플랫폼입니다. 먼저 디자인은 매트한 라이트 그레이 계열의 복합 소재 하우징과 회전형 다중총열, 로터리 배럴, 이 결합된 형태로 회전총열 주변에는 탄창 및 탄피 배출구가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외형에선 케이블이 집약된 유연한 루프와 유압 전기 라인이 깔끔하게 정리된 것이 눈에 띄며 급격한 각도에서도 안정적으로 움직이도록 설계된 짧은 traverse arm과 전용 회전 베이스가 달려 있습니다. 이 플랫폼의 핵심은 원격 조작과 AI 보조 사격입니다. 조종은 안전한 지휘소 또는 전술 차량 내부의 조작 콘솔에서 이루어지고 영상 적외선 라이다 복합 센서를 통해 삼백육십 도 전장을 감시합니다. AI 모듈은 사람, 차량, 무인체 목표를 분류하고 상황에 따라 위협도를 실시간으로 산출해 운용자에게 우선순위를 제시합니다. 하지만 최종 발사는 항상 인간의 승인 하에 이루어진다는 원칙을 명시하고 있어 자동 교전, 무인 자율사격은 표면상 차단되어 있습니다. 방호 측면에서는 플랫폼 자체가 소형 방탄 구조를 가져 적의 소구경 화기와 파편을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으며 센서 하우징과 내부 전자장비는 전자기 펄스, 이엠피 및 전자전 교란을 견디도록 보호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정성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삼 축 관성 안정화 장치와 고성능 자이로가 탑재되어 차량 진동이나 풍속 변화에도 조준점이 흔들리지 않도록 설계된 점도 인상적입니다. 탄약은 모듈화된 급탄 시스템을 사용해 신속한 보급과 교체가 가능하고 탄종은 표적 임무 유형에 따라 선택적으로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나 민간에 공개된 문서에서는 구체적 구경 탄속 등 세부 사양은 보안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정밀 타격뿐 아니라 대, 대, 무인체, 드론, 대응, 기동 미니멈화된 방어군 전개, 해안, 항만 등 요충지 방어 등 다목적 임무를 염두에 두고 개발되었습니다. 특히 무인 항공기와의 교전에서 보이는 자동 추적 알고리즘은 복수의 센서 데이터를 융합해 목표의 궤적을 예측하고 필요시 추적 우선순위를 자동 전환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 점점 더 복잡해지는 전장 환경에 적응하려는 노력이 엿보입니다. 운영 전술적 측면에서 이 장비는 기존 소규모 화기 운용 방식과 달리 네트워크 중심 전투의 일환으로 설계되었고 씨사아이, 지휘 통제 통신 컴퓨터 정보, 체계와 연동의 실시간 상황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는 단독 운용보다는 전차, 장갑차, 전술 차량과 연계하거나 고정형 방어 거점의 원격 무장으로 활용될 때 진가를 발휘합니다. 다만 윤리적 법적 쟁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AI 보조 사격의 확대는 오십오 인식에 따른 민간 피해 위험을 전제로 하며 전투지역과 비전투지역 간 경계 설정, 전투 중 인간의 최종 판단권 보장, 민감한 생명권 침해 방지장치 등 운영 규정과 감시장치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전자전 사이버 공격에 취약할 경우 제어권 상실로 인한 오작동 위험이 있으므로 물리적 차단, 백업 통로, 암호화 통신 등 다층적 보안 대책이 필수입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는 국산화 비율과 유지보수 용이성, 탄약 부품의 표준화가 향후 운용 효율을 좌우할 것이고 해외 수출을 염두에 둔 규격화 작업 또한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이 이천이십육 년 형 대한민국 차세대 원격조종 기관총은 첨단 센서 융합과 AI 기반의 위협 분석 능력, 그리고 원격 운영으로 인한 병력 안전성 향상이라는 장점을 내세우지만 동시에 자율성의 경계 설정과 보안, 윤리 문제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평가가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세부 기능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데모 장면과 전문가 인터뷰를 바탕으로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